You're gonna feel this every day. This that pretty girl mantra, this that flaunt. You just touched down in L A. Pretty girls don't do drama unless we want. It'll be depending on the day. Pretty girls picking a defender. No, I'm a defender.
케이팝과 춤이 만나 새로운 한류를 이끄는 현상을 살펴보는 케이비에스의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새 케이팝 한류의 가장 큰 특징은 국경이 없다는 겁니다. 케이비에스 청주의 제작진이 각국을 누비면서 만든 온라인 콘텐츠가 미디어 환경의 변화를 이끌고 있는데요. 그 파급력과 사회 문화적 의미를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형 스포츠 행사와 공연 명소로 알려진 일본의 도쿄돔. 인기 가수들에게도 꿈의 무대인 이곳에서 한국과 일본의 두 유튜브 채널이 합동 공연을 펼쳤습니다. 두 채널 모두 무작위로 흘러나오는 케이팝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랜덤플레이댄스 콘텐츠를 다룹니다.
한국 친구들이랑도 많이 소통도 할 수 있어, 있었어, 있어, 있어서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 채널은 구독자 육십만 명 규모의 케이비에스 청주 딩가딩가 스튜디오. 처음엔 방송 하이라이트 클립을 게시하던 채널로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케이팝 댄스로 소재를 집중했습니다. 일본에 앞서 이탈리아, 인도네시아에서도 공연을 펼치며 세계 곳곳에서 케이팝 음악과 춤에 열광하는 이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멋진 곳에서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다면은 케이팝 팬들이 있는 곳이면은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본에서도 케이팝 댄스를 소재로 한 유튜브 채널이 생기면서 어린 학생들과 청년 세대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쿄돔 같은 세계 주요 도시 광장은 이들의 끼를 발산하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リンガリンガさんの ユーチューブ のランダムダンスを本当にずっと見て、ずっとこう参考にあのさせていただいてたので、今回そのコラボの話をいただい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し。
전문가들은 새로운 미디어 환경과 한국 대중문화 인기 흐름 속에 대상이 적중한 참여형 콘텐츠로 평가했습니다.
어, 새로운 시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채널 브랜드를 통해서 미디어를 선택한다기보다는 플러스 미디어가 어떤 컨텐츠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도 그 채널을 선택한다라는 거를 지금 이 케이비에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기성 미디어의 새로운 도전이 한국을 넘어 세계로 색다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